어, 다윗의 용사들에 대해서 계속 십이 장에 기록을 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 십이 장은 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어, 다윗을 도왔던 사람과 또한 다윗이 왕이 돼서 어, 왕이 되기 직전에 왕이 될 때에 그를 따랐던 사람들로 기록이 나누어져요. 특별히 오늘 읽었던 우리 어, 역대상 십이 장 이십이 절까지는 어, 여전히 다윗은 도망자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어, 전이에요. 그때 하나님을, 다윗을 도왔던 사람에 대해서 음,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 뭐 갓지파도 있고 어, 뭐, 뭐, 뭐 여러 지파들이 있지만 오늘 보니까 베냐민 지파와 므낫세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먼저 십육 절 보니까 베냐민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어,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제 다윗과 유다 자손 중에서 다윗에게 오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뭐 유다 자손은 그다 치더라도 이 베냐민 자손이 또 등장을 합니다. 그때 다윗이 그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해요. 십칠 절 보니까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다윗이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 특별히 베냐민 지파에게 전 얘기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뭐라 하냐면 당신이 평화를 위해서 왔다면 너무 좋은 거다. 어, 평화를 위해 왔다면 나도 당신들과 연합을 하겠지만 반대로 악행을 위해 왔다면, 즉 적대적으로 적으로서 왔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벌하시기를 바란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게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가 왜 왔는지는 사실 성경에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윗의 반응이 그럴 만도 해요. 왜 그러냐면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베냐민 지파는 사울 왕의 지파입니다. 예, 사울 왕 고향 사람들인 거예요. 특별히 베냐민 지파 기브아 사람이 사울인데, 예, 지금 사울 왕, 절대 권력을 갖고 있는 왕, 힘과 군대와 권력을 갖고 있는 이 다윗, 사울의 혈연 집단들이 모은 겁니다. 고향 사람들이. 흔히 다윗이 보기에는 얼마나 이 부분이 어, 어, 음, 걱정됐겠냐라는 거예요. 어, 사, 사울의 사람들인데, 사울 고향 사람들인데 이거 그냥 온 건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혈연, 지연, 학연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혈연이라는 것은요, 고향 사람이라고 하면 이거 막 그냥 막 그냥 무뚝뚝하다가도 막 갑자기 돌변을 하죠. 응. 음, 저만 봐도 그래요. 어, 어느 식당을 가든 어디 가든 그 사람이 전라도 말을 쓴다. 그러면요, 아이고 지금 아랫역서 분이신가 봐요 하면은 나래 아랫역이라고. 응. <laughs> 하면서 굉장히 친해집니다. 음, 음, 뭐 개인적인 거지만 우리 이호영 집사님 익산에서 공부하셨습니다. 응. 근데 익산에서 공부했다는데요, 그분이 거기 고향은 아니신 것 같은데 저 군산 사람이니까 어? 옆 동네 사람이에요. 옆에서 같이 했던 분이 <laughs> 그냥 이 되게 친밀하게 다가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에요. 세계 어디에도 나 어디, 어디 사람이라고 어디 출신이라고 하면요, 막 갑자기 막 없던 것도 막 퍼주고 할 정도의 끈끈함이 생깁니다. 이게 사람의 본능 아니겠습니까? 네. 어디서 몇 년 살았다, 어디서 사, 고향이다, 어, 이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마음을 열게 하는 음, 요소가 되는 거죠. 왜요? 내 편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어, 나의 마음을 이해해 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그런 겁니다. 근데 반대되어진다면 이게 적대적인 마음으로, 시선으로 그 사람들을 보게 되어지는 게 사람 아닙니까? 특별히 우리 한국은 어, 영호남이 <laughs> 나눠져 있어서 예, 뭐 야구를 해도 막 음, 롯데하고 해태는 막 암튼 그 정도로 이렇게 혈연이 끈끈한 민족이 우리나라고, 또한 이스라엘 역시도 어, 또 많은 사람 역시도 그와 같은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어, 평화를 위해 왔다면 모르겠지만 적으로 왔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벌하길 바란다라고 경계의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그때 이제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의 반응이 십팔 절에 기록이 돼요. 그때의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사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예, 그래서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 이, 이들 가운데 특별히 성령, 어, 삼십 명의 우두머리, 그 지파들의 우두머리에 성령이 임해서 그들이 고백하는 걸 우리는 당신과 평화를 누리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 되고 싸우지 않고 평화되는 것, 어떤 정치 지도자나 어떤 지도를 갖고 있는 사람이 나와서 하는 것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안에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지도자는 하나님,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가는 지도자가 된다면요, 이건 뭐, 이건 뭐 부족할 게 없는 거예요. 음, 왜요? 지도력도 있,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도 다윗의 말을 듣고 그때 하필, 예, 하나님의 영이 그 어, 베냐민과 유다 지파의 지도자들을 사로잡더라는 거예요. 그러자 평화가 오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우리의 삶의 평화는 주님 안에 있어야 평화가 옵니다. 또한 우리 안에 평화를 누리기를 위해서는 성령 안에 붙들려 있을 때에만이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러기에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은혜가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 가운데에 또한 우리 교회와 가정 가운데에 있기를 기도해야 하는 거죠. 이게 십팔 절을 보니까, 아까 후반부를 보니까 음, 그들이 평화를 요, 어, 그 얘기하자, 예, 십팔 절, 예, 끝에 머리네, 끝에 머리. 예. 군대의 지휘관으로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를 삼아버립니다. 아니, 아무리 은혜 받았어도, 아무리 평화를 얘기했어야 하더라도, 어이, 사울의 고향 사람들인데 언제 배신할지도 모르는데 어, 걱정이 있을 텐데 다윗은 그들을 그의 군대 장관으로 삼아버립니다. 이 여러분, 다윗도 얼마나 이게 대단한 결단력입니까? 자기를 해칠 수도 있는데, 해할 수도 있는 사울의 어, 사람들인데, 어, 은혜 받았고 평화를 얘기한다고 해서 덥석 그를 품어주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윗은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다윗이 위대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사람은 적이든 또한 적의 출신이든 고향이 어떻든 어떤 사람과 함께 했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함께 그와 함께하고 마음을 나누며 심지어는 군대 장관으로 삼을 수 있는 이런 결단력, 예, 이게 다윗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평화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분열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할 때에도 이 평화를 위해 몸부림쳐야 하는 것 아니겠어요? 이게 참 베냐민 지파도 대단한 건 사울이 여전히 왕입니다. 절대 권력 갖고 있는, 군대를 갖고 있는 어, 뭐 왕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다윗은 도망자였지 않습니까? 이 도망자에게 나아갑니다. 아유, 힘센 사람한테 붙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도망자에게 베냐민이 편에 서요. 이게 뭐예요? 힘과 권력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여러 우리의 유익을 주는 것 같아서 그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다면, 예, 보통 사람들은 어, 이거 다윗의 사울의 사람들인데 배신했네? 라고 얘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건 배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 믿음의 거룩한 결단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음, 좀만 더 볼게요. 이제 므낫세 사람들이 다윗을 따르기 시작을 합니다. 십구 절을 보니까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가 다윗을 따라갈 때에 그때가 언제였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사울을 칠 때라고 얘기합니다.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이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함이라 하노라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게 언제냐면 사무엘상 이십구 장에 다윗이 사울을 피해 블레셋에 도망갑니다. 그래서 블레셋에서 어 좀 뭡니까 그 마음이 블레셋에서 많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사서 어 어느 시점에 다윗 아, 블레셋이 사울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가 됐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나갈 뻔해요. 응. 다윗은 블레셋 사람이다, 우리 편이다 해가지고 했는데 그 중에 블레셋 사람 몇 사람이 아니다, 다윗이 언제 배반할지 모르는데 다윗을 이스라엘 전쟁 가운데 보내면 안 된다라고 못 나가게 합니다. 이게 사무엘상 이십구 장인데 이 일 있고 나서 얼마 있다가 사울이 죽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므낫세 지파가 다윗을 따를 때가 언제냐면 이제 다윗이 사, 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직전입니다. 이십이 절을 볼까요? 그 직전에 어땠는지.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므낫세 지파가 다윗을 따라갈 때 성경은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더라 라고 얘기해요. 다윗이 힘이 없고 군대가 없고 그래서 사울을 공격하지 않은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예. 그 이 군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달려간 모습이 오늘 므낫세 지파가 다윗을 도왔던 시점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다윗과 이 베냐민 지파의 위대함이, 위대라기보다는 너무 그렇고 잘한 점이 명확하게 드러나 있어요. 힘이 없어서, 또한 우리가 의지할 사람이 없어서 우리가 다른 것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사울과 같은 강력한 혈연 집단인 어, 고향 사람이 사, 왕인, 왕인 베냐민 지파가 베냐민 지파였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갔고, 다윗 역시도 큰 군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가지고 사울을 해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갔다라는 거예요. 이 베냐민 지파와 이 다윗의 공통점이, 공통점입니다. 답답해 보여요. 어리석이 보여요. 권력과 힘을 따라가는 게 더 좋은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들은, 다윗과 베냐민은 그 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더라는 거예요. 그니 얼마나 남들이 봤을 때는 답답해 보이고 환장할 일입니까? 근데 그것이 다윗의 위대함이고 베냐민이 칭찬받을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권력들, 힘, 능력을 따라갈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누구의 라인에 쓰면은 어, 잘돼 승승장구할 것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손에 힘이 있다 해도 그 힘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혈연, 지연, 학연 그래요. 무시 못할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지 않는다면 배신의 이야기를 듣는다 하더라도 그 길 따라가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지 않겠습니까? 베냐민 지파가 얼마나 욕을 먹었겠어요. 응, 저 어, 사울의 식구들인데 왜 사울을 배신하냐고. 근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평화를 주시고 그들의 삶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뜻 따라 살아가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평화가 넘치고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이 평화가 넘치고 하나됨이 넘치는 그런 민족과 나라가 되기를 위해서 함께 힘쓰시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